안녕하세요. 언제나 고객님들의 내 집 마련을 도와드리고 있는 빌라의꿈tv 문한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포천시 어룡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에 나왔습니다. 여기 현장은 2개 동 16세대로 이루어진 현장이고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보시는 3룸 구조에 다른 3룸 구조가 있고 오늘은 다양한 구조 중에서 테라스가 있는 구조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현장은 2개 동으로 이루어진 만큼 주차가 굉장히 편리하게 있고 어룡동에 정말 많은 신축 빌라가 있지만 여기는 그 중에서 가장 대로변에 위치하고 있는 만큼 버스 정류장까지 도보로 1, 2분에 다닐 수 있기 때문에 안쪽까지 있는 현장에 비해서 출퇴근이라든지 교통이 굉장히 편리한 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분양가는 현재 2억대 중반에 이루어져 있고 실입주금은 고객님 조건에 따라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1,000만 원부터 내 집 마련이 가능한 현장이 되겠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지금부터 오늘 현장의 내부를 보러 가시죠. 가장 먼저 거실을 살펴보겠습니다. 거실 길이가 약 5m, 폭이 약 5.4m 될 정도로 정말 널찍한 크기의 거실을 가지고 있는 오늘의 현장이 되겠습니다. 거실에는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 거실 천장 같은 경우는 우물형 천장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는 거실이 되겠습니다. 거실 앞쪽을 보시면은 넓은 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이 정말 잘 들어오는 거실이고 거실 바깥쪽은 이렇게 테라스 시공이 되어 있는 현장이 되겠습니다. 거실을 소개하고 나서 테라스도 바로 이어서 소개해 드리겠고 거실 한쪽을 바라보시면은 4인용 혹은 6인용 소파를 놓으시더라도 충분한 소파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 폭 자체가 5m가 넘는 만큼 식탁을 놓으시더라도 이렇게 여유 공간이 넓으신 거를 다시 한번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넓은 폭만큼이나 TV를 설치하시더라도 가까운 느낌 없이 편리하게 TV 시청이 가시겠고 바닥 같은 경우도 깔끔하게 마루로 시공을 해 놓았습니다. 거실 방면 같은 경우도 깔끔하게 양옆에 시공을 해 놓은 현장의 거실이 되시겠고 테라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거실에서 요 창을 여시면은 테라스로 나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거실을 통해서 테라스로 나오셔서 사용할 수가 있는 널찍한 테라스가 되시겠고 테라스 길이가 무려 12m가 넘는 길이를 자랑하시고 폭 또한 약 1.7m로 정말 고객님들이 공간, 공간, 공간마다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 널찍한 테라스가 있는 현장이 되겠습니다.
주방을 살펴보겠습니다. 디귿자 형태를 가지고 있는 오늘 현장의 주방이 되시겠고, 주방에서 가장 중요한 주방창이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는 만큼 환기 걱정이 전혀 없는 주방이 되겠습니다. 주방 수납 공간 또한 이렇게 상부장, 하부장, 디귿자 형태로 널찍하게 되어 있고, 앞쪽에는 이렇게 식구들이 편리하게 식탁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 요리로 할 수 있게끔 아일랜드 식탁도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아일랜드 식탁 아래쪽에도 냉장고 자리, 가스레인지 자리가 있기 때문에 공간 활용을 더욱더 편리하게 할 수가 있겠고, 이 앞쪽에는 인덕션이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을 살펴보시면은 냉장고 두 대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겠고, 이 수납장 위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기 때문에 수납을 더욱더 넓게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주방의 이 앞쪽에 4인용 식탁을 놓으시더라도 충분한 공간이 있기 때문에 굳이 아일랜드 식탁 외에도 식구들 오셨을 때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식탁 공간도 마련되어 있는 널찍한 크기의 주방이 되시겠고, 주방 옆쪽을 살펴보시면은 다용도 공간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용도 공간 또한 길이도 길이지만 폭 자체가 넓기 때문에 앞쪽에 세탁기 건조기 워시타워를 설치하시더라도 충분한 공간이 나오는 폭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장을 짜시더라도 수납을 편리하게 할 수 있겠고, 앞쪽에도 이렇게 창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 걱정이 전혀 없는 널찍한 크기의 주방 다용도 공간이 되겠습니다. 안방을 살펴보겠습니다. 안방 길이가 약 3.7m, 폭이 3.6m가 될 정도로 널찍한 크기를 가지고 있는 안방이 되시겠고, 안방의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DP되어 있는 거를 이렇게 살펴보시더라도 침대를 놓으시고 책상, 그리고 이렇게 의자를 놓으시더라도 공간 자체가 이런 거를 다시 한번 느낄 수 있겠고, 그런 만큼 침대를 이 사이즈가 아니라 킹 사이즈까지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널찍한 크기의 안방이 되겠습니다. 안방 공간은 여기서 끝이 아니라 이렇게 몸을 돌려서 살펴보시면은 안쪽에 슬라이드로 되어 있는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에도 수납할 수 있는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붙박이장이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는 만큼 수납을 넉넉하게 하실 수가 있겠고, 여기를 또 따라서 들어오시면은 안방 화장실도 널찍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화장실 같은 경우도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샤워할 수 있게끔 해바라기 샤워기랑 샤워기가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오른쪽에는 수납장도 설치가 되어 있고 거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짐들을 올릴 수 있게끔 젠다이 선반과 코너 수납장까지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 전체적인 타일도 깔끔하게 화이트톤과 회색을 같이 섞었기 때문에 밝은 느낌을 가지고 있는 안방 화장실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 방을 살펴보겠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 방을 보기에 앞서 아쉽게도 두 방은 모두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은 설치가 되어 있진 않고, 먼저 두 번째 방을 살펴보시면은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세 번째 방에 비해 폭은 조금 더 줄어드는 크기가 되겠지만, 그렇다고 이렇게 책상이라든지 침대, 붙박이장을 놓으시더라도 공간에 여유가 있을 만큼의 충분한 크기의 방이 되겠습니다. 방 앞쪽에는 이렇게 창이 있기 때문에 채광 걱정이 전혀 없는 방이 되시겠고, 바닥 또한 깔끔하게 마루로 시공을 해놓은 두 번째 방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세 번째 방을 살펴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에 비해서 확실히 폭이 더 넓은 만큼 자녀가 한 분 있으신 고객님들라면은 이 방을 자녀 방으로 쓰기를 추천해 드리겠고, 폭이 더 넓은 만큼 책상, 침대, 붙박이장을 설치하더라도 배치 부분도 더욱더 편리하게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앞쪽에도 동일하게 넓은 창이 있기 때문에 채광이 정말 잘 들어오는 방이 되시겠고, 바닥 또한 깔끔하게 마루로 시공해 놓은 세 번째 방이 되겠습니다. 메인 공용욕실을 살펴보겠습니다. 메인 화장실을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앞쪽에 샤워 가림막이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 위쪽에는 해바라기 샤워기랑 샤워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는 이렇게 넓은 거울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수납을 정말 널찍하게 사용할 수 있겠고, 아래쪽에는 젠다이 선반과 코너 수납장 설치로 샴푸라든지 린스 부분을 편리하게 올려놓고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앞쪽에도 세면대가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 화장실 타일 또한 깔끔한 인테리어 되어 있는 널찍한 크기의 메인 화장실이 되겠습니다. 현관 전실을 살펴보겠습니다. 현관 전실에는 이렇게 한쪽 벽면에는 키 큰 수납장이 총 4칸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신발이라든지 우산을 편리하게 안쪽에 놓고 사용할 수가 있겠고, 아래쪽에는 띄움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주 신으시는 발을 안쪽에 놓으시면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일광소등 버튼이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현관에 들어서면서 안쪽에 들어서기에 앞서 단차를 많이 두었기 때문에 먼지라든지 이런 부분을 안쪽까지 들어서는 것을 다시 한번 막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중문은 3열 도어 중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소음이라든지 단열이 효과적이고, 아무래도 3열로 되어 있는 만큼 문을 활짝 여셨을 때 다닐 수 있는 공간 자체가 더욱더 여유롭게 되어 있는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는 현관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의 현장의 내부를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촬영 현장 같은 경우는 포천시 어룡동에 위치하고 있고 두 개 동 16세대로 이루어진 현장이 되겠습니다. 보시는 3룸 구조의 다른 3룸 구조 총 두 가지 타입이 있는 현장이 되시겠고, 분양가는 2억대 중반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실입주금은 고객님 조건에 따라 다소 차이가 있을 수는 있지만 1,000만 원부터 내 집 마련이 가능한 현장이 되겠습니다. 여기 현장은 특히나 여기 테라스 세대는 현재 한 세대가 남아있고, 테라스가 있다고 해서 기존층과 가격 차이가 크지 않기 때문에 테라스를 찾으시고 넓은 거실을 찾으신 고객님들한테 꼭 한번 추천해드리고 싶은 오늘의 현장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현장의 소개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고, 다음에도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는 빌라의꿈TV 문한팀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